안녕하세요. 엔팁주식TV입니다. 오늘은 2023년 7월 25일 마감 시황이고 전날 미증시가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이면서 엔비디아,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, 구글 전부 다 올라주면서 기존에 강했던 반도체, AI 섹터에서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가 좀 강하게 올라줬는데 최근에 실적 이슈가 좀 있었는데 이제 종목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그러한 실적에도 충분히 뭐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, 일단 기존에 강했던 2차전지, 뭐 배터리 관련해서 한 번 더 국내 증시에서도 또 한 번 대형주 장세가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그리고 은행, 뭐 헬스케어 여전히 관련해서 강세를 보였고, 오일, 에너지, 가스 이쪽에서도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. 그래서 국내 증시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한 번 더 대형주 위주의 강세 시장이 됐는데, 오늘 조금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그룹주, 뭐 LS라든지 현대라든지 포스코 이런 쪽에서 움직임이 좀 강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사실 뭐 상한가를 갔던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장 초반에 가장 핫했고, 장 초반에 이렇게 갭을 띄우고 바로 무너지지 않고 상승을 또 해주고 흐름이 좀 나와주고 지금까지 버텨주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. 그리고 에코프로 역시 또 한 번 이런 10%가 넘는 상승을 또 보여줬습니다. 정말 힘이 강해요. 정말 주도주 장세, 대형주 장세이니까 뭐 달리는 말에 뭐 달리는 호랑이 등에 뭐 올라타는 거죠. 지금 상황은 정말 같이 미쳐서 이런 자리에 그냥 올라타버리는 그런 상황이라면 그냥 정말 그냥 눈 감고 돈을 벌 수 있을 수도 있었던 <laughs> 그런 자리였습니다. 일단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그냥 아주 단기적인 관점으로 단타를 했어요. 이렇게 잡고 그냥 데이트레이딩 입장에서 이런 자리를 이탈하지만 않으면 그냥 들고 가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그냥 길게 봤습니다. 그냥 길게 보고 주문만 걸어놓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단기적인 관점이라는 건 이제 데이트레이딩 관점에서 좀 지켜봤고요. 뭐 말씀드린 것처럼 그룹주가 전체적으로 좀 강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좀 특징적인 게 LS 그룹주인데, LS가 기본적으로 전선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 뭐 가온전선 같이 하면서 LS 네트워크스 그리고 LS 일렉트릭 이런 쪽에서 같이 움직이기도 하는데, 오늘 나온 뭐 내용들은 LS가 뭐 배터리 시장에 뛰어든다 이런 얘기가 조금 있었어요. 뭐 사실 말씀드린 것처럼 배터리, 2차전지 워낙 시장 자체가 핫하기 때문에 그런 섹터별로 시장이 특정 섹터가 핫할 때에는 그것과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 사실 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냥 뭐 허구성 뉴스가 있을 수 있거든요. 실질적으로는 뭐 배터리 산업에 전혀 관련이 없거나 아주 매출 비중이 미비한데도 불구하고 관련된 뉴스로 변동성을 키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. 그런데 LS는 사실 종목 자체가 시총이 3조가 넘어가요. 오늘 이제 상한가 가면서 더 그렇겠죠.
그런 종목이 이런 거래대금과 이런 또 상한가를 뽑아내면서 그런 뉴스가 붙었다는 건 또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. 그룹주 전체가 또 올랐기 때문에. 그래서 뭐 마찬가지로 단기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역시나 데이트레이딩이나 아주 단기적인 스캘핑 관점에서는 관심 둘만하다. 대형주 스캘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워낙 속도가 느릴 수 있고 호가창 자체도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때 쭉 가고 하락 흐름이 나올 때 쭉 가는 이런 흐름이 좀 나올 수 있는데 좀 까다로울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오늘 아주 강하게 상한가까지 한 번에 밀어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HD 현대인프라코어, 그러니까 현대 관련한 이제 또 그룹주들이 또 강하게 움직였는데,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뭐 재건, 토목 이쪽으로 좀 많이 엮였었습니다. 주로 이제 재건 쪽으로 많이 엮였었는데 재건 관련된 종목들이 다 같이 올라온 건 아니었어요. 그런데 이제 현대인프라코어만 이제 조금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. 일단 그룹주가 전체적으로 좀 강한 것 같아요. 대형주, 그룹주 이런 쪽으로 계속해서 시장에 힘이 쏠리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고집을 부려서 대형주 장세가 언젠가 끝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지켜만 보기에는 시장이 뭐 계속해서 이렇게 대놓고 가고 있는 상황에 안 건드리기가 참 애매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인터내셔널만 진행을 했고, 오늘 다른 이제 중소형주 관련해서 그러니까 테마별, 섹터별 접근을 했던 종목들은 석경 AT, 그리고 상신브레이크, 그리고 ISC도 초반에 흐름이 괜찮아서 좀 매매를 했습니다. 그런데 세 종목 전부 다 손절이 나갔어요. <laughs> 세 종목 전부 다 손절이 나가고 오늘은 조금 약보합, 약세를 좀 마감을 했습니다. 이런 뭐 대형주 장세에서 중소형주가 무조건 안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, 사실. 뭐 제 실력이 부족한 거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워낙 어려운 장세였습니다. 제 기준에서는 워낙 어렵고 조금 접근하기 까다롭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대형주 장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될 때 대형주를 따라가는, 트래킹하는 자세가 좀 필요한데 사실 ISC에서 좀 그게 늦었어요. 제가 요 부분에서 요걸 캐치를 못해서 이렇게 막 치고 달릴 때 ISC를 충분히 캐치할 수 있었는데 그게 좀 아쉬웠고, 오늘 강했던 LS나 현대인프라코어, 그리고 뭐 역시나 강했던 에코프로, 그리고 뭐 포스코 관련된 계열사들, 이런 종목들에서 제가 굳이 포스코 인터내셔널만 뽑아서 한 이유는 제 기존의 관심 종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. 제가 뭐 팁 아닌 팁을 좀 드리자면 제 스타일인 건데, 아무리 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종목이라 하더라도 그 섹터가 움직인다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할 만한 내용이 있죠. 쉽게 말해서 뭐 에코프로도 충분히 종목 자체가 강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을 거스를 수는 없기 때문에 내 패배를 인정하고 이런 변동성이 커진 대형주더라도 매매를 할 수 있으면 충분히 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내 조건에 맞지 않으면 그 종목을 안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강하게 움직였던 뭐 퓨처엠도 강하게 움직이고 에코프로, 에코프로비엠, LS 관련주들, 그리고 인프라코어 전부 다 강하게 움직였죠. 근데 저는 전부 다 안 했어요. 사실 오늘 현대 인프라코어나 LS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조용하다가 갑자기 뽑아올린 경향이 좀 있습니다. 거래대금도 갑자기 많이 터지고 상승률도 갑자기 커져서 이런 종목들은 일단 저는 지켜보고 다시 한번 움직일 때 조금 조정이나 아니면 횡보 혹은 뭐 상승하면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상승 횡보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어쨌든 기간의 조정이라도 하루 이틀은 나와줘야 저는 조금 대응을 하는 편입니다. 그렇게 좀 움직이는 편이고, 오늘 뭐 강했던 종목들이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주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좀 있어요. 뭐 조일알미늄이 특히 강했는데 조일알미늄은 충분히 제 기준에서는 해볼만 했었는데 아쉽게 오늘은 좀 오전장에 강한 모습을 보이진 않았기 때문에 진행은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오후장이 좀 강했고 흐름이 좀 좋게 나와서 오전장에 이런 흐름이 좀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진행은 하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오늘뿐만 아니라 당분간은 또 그런 그룹주, 대형주 위주로 변동성이 또 커질 수 있다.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조정의 압박은 받는다. 뭐 워낙 자리 자체가 고점, 그냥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가격에 대해서 너무 높으니까, 너무 낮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좀 위험합니다. 너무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들어가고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팔고 이런 건 좀 위험한데, 제가 보는 기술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단기 고점 이런 관점은 사실 거래대금이에요. 너무 많은 거래대금이 지금 이런 그 큰 종목들, 시총이 큰 종목들에 쏠리면서 이런 장대 양봉들을 이미 뽑아냈다라는 건 이 안에서 충분히 매물이 나왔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지금 이런 윗꼬리, 작은 윗꼬리에도 고점에 물리기 딱 좋은 그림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사실은 대형주들도 그런 어떤 핸들링이라 그러죠. 어떤 세력들의 핸들링이 있을 수 있는데, 그러니까 거대한 자금이 더 있을 수 있는데, 결국에는 프로그램과 연계해서 봐야 되는 시장에서 여러 가지 지표가 제 기준에서는 이런 거래대금과 장대 양봉이 터질 만한 어떤 시가총액의 종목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물릴 수 있는 자리다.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조정이 올 수 있는 위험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막 많이 올랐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조금 위험합니다. 그래서 그 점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장은 이렇게 그룹주, 대형주 위주로 마감을 했고, 전체적으로 또 2차전지 섹터가 조금 강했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현대 관련된 그룹주도 조금 강했다. 다만 현대는 재건이나 토목 이쪽에 좀 강세이기 때문에, 이쪽의 섹터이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마감 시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 마감 잘 하시고요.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